안녕하세요. 에, 초기 경전에 나와있는 부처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숫따니빠따에 나와있는 음, 부처님께서 음, 중생을 위해서 자비의 마음을 어떻게 내야 하는지. 그런데 이게 이제 중생을 위해서 마음을, 자비의 마음을 낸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자기 자신이 행복해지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숫따니빠따에 나오는 음, 이야기입니다. 남을 이롭게 하는 선행에 숙달된 사람으로서 평온의 경지를 얻고자 하는 사람은 유능하고 정직하고 성품이 고결하고 말씨가 상냥하고 친절하고 겸손하기를. 네, 이렇게 음, 마음의 기원, 축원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어, 만, 만족할 줄 알아서 남이 지원하기 쉽고 분주하기, 분주하지 않고 간소하게 살며 감관을 고요히 하며 슬기롭고 건방지지 않으며 탐욕에 집착하지 않기를. 어, 방송 목소리가 잘 나오나요? 음, 댓글을 올려줘 보세요. 어, 여러분들 댓글이 음, 올라오는지 제가 확인이 잘 안 되는데, 에, 어쨌든 댓글을 좀 올려줘 보세요. 지혜로운 사람이 책망할 만한 아주 작은 잘못이라도 하지 않기를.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행복하기를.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평안하기를. 네, 이런 마음을 우리가 내준다는 것은 음, 그들을 위한 뭐 중생이라고 할까요? 예, 부처님께서 이런 이제 축원의 말씀이죠. 추, 기원의 마음을 중생들을 향해서 전해주는 건데, 이것이 꼭 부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도 중생들도 얼마든지 이런 남을 축원하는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뭐 자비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그런 마음이 우리 인간에게도 있습니다. 부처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이제 순도나 깊이는 좀 다를 수 있지만은, 뭐 간단하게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음, 부모님이 자식을, 특히 엄, 엄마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특히 이제 뭐 그 갓난아이 때, 요즘은 뭐, 어, 아이들이 크면은 말썽을 좀 피워서 또 말도 안 듣고 이래서, 어, 조금 부모의 마음이 좀 <laughs> 어, 다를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갓난아이를 이렇게, 음, 사랑하는 마음은 보살님들이나 불보살님들 마음하고 별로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행복하기를, 이런 마음을 우리가 낸다면 우리에게도 원래 있잖아요, 그런 마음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자애의 마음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자기 안에 선근이 일어나면 그것을 활성화시키라고 했거든요. 음, 악업이 일어나면 그것은 이렇게, 음, 정화하고, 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하라고 했지만은, 어, 선근이 일어났을 때는, 선업이 일어났을 때는, 음, 자꾸 증장시켜라 그랬, 그랬단 말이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어, 우리 마음을 남을 축원하는, 남의 행복을 기원하는, 그게, 에, 남들한테 하기가 좀 힘들다, 어색하다 그러면 가까운 사람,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 음, 자기하고 연관이 있는 사람, 뭐 자식이든 형제든 지인이든 그들을 생각하면서 그냥 무한히 그가 행복하기를, 이런 마음을 자꾸 내주면 일단 내 마음이 행복해지겠죠. 음, 남에게 이제, 에, 오물을 던지려면, 예를 들어서 뭐 개똥을 남에게 던지려면 내 손에 개똥을 묻혀야 되죠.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남에게 욕을 하려면 또는 악담을 하려면 내 마음에서 그 욕, 욕을 떠올려야 되죠. 감정을 일으켜야 되고, 억울함을 뭐 일으킨다든지 감정, 화를 일으켜야 되죠. 또는 그를 험담하려면은 내 안에 질투심을 일으켜야 되고, 그러니까 먼저 내가 내 마음이 부정적인 것, 음, 욕으로 이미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걸 생산해내니까. 이제 원리가 그렇, 그렇, 그런 거죠. 그래서, 어, 내 마음에서 행복을 일으키면 내가 먼저 행복의, 에, 에너지 효과를 보겠죠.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돌멩이를 보고 막 웃으면, 기뻐하면 돌멩이한테 좋은 게 아니라 나한테 좋죠. 나한테. 내 마음이 좋잖아요. 내 마음이 행복해지잖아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이게 이제 에, 자기 인생의 삶의 주인은 음, 본인이다라는 원리죠. 그런데 우리는 항상 음, 누가 나에게 어떻게 나를 대해줘야, 남들이 나를 어떻게 해야 행복하다, 뭐 불행하다, 뭐 이런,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죠. 그게 이제 착각이다 이 말이죠. 그게. 음. 그 결정권이, 행복의 결정권은 남, 남에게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내야 되냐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행복하기를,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행복하여라. 음. 이런 마음을 자꾸만 이렇게 일으켜야 된다는 겁니다.